써니는맑음. Hi!
오늘의 아침. 이건 깔라만시를 탄 물이고요. 후리카케를 뿌린 오트밀과 멸치볶음, 파김치, 배추김치. 우리 순이님이 보내주신 삼 종 세트. 잘 먹겠습니다. 지금 난방 텐트를 어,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아직 문 다 많이 닫았네. 오늘부터 풀려도. 피크닉 이런 것만 풀려서 그런가 봐. 운동하는 거. 어, 나 이거 핫도그 먹을래. 여기 존맛. 먹어봤어요?
나 여기
이거 옆에 보이게.
쭈씨
오타쿠, 이게 오- 오타쿠 샵이에요?
피카츄. 그냥 저는 그렇게 불러요. <laughs> 얘 피카츄가 왜 이래. 애들 얼굴이 다 이상해. Oh my goodness. 왜 이렇게 놨어? 어때? 애들이 다 표정이 다 바보야. 파이리. 아, 파이리 아닌가?
아, closing down 하네.
지금 나갔다 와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참깨 컵라면 이거랑 아까 빵집에서 산 크림치즈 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써니는맑음.
Good morning. 오늘의 아침은 뽀글입니다. 이야. 저 창밖에 새가 지금 두 번이나 제 방 창문에 부딪혔거든요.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뿅뿅!
오늘의 점심은 며칠 전 마트에서 산 생쫄 비빔면. 쫄면이죠? 네, 제가 쫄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세일을 하고 있어서 냉큼 사왔습니다. 이렇게 비빔장이랑 깨랑 참기름까지 들어있네요. 빨리 먹어야지. 완성! 꽂혔다.
써니는맑음.
난방 텐트를 한번 쳐보려고요. 음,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전! 어, 안에 열어봤더니 이렇게 설명서가 있네요. 텐트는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잘할 수 있을까?
예삐.
방이 좁아가지고 폴대가 너무 길어서 만드는데 조금 애먹었어요. 이렇게 유니콘 전구를 텐트 안에 달았고요. 여기 밖에는 알전구를 달았습니다. 텐트 치니까 되게 아늑하고 캠핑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. 편집하는 중인데 렉 걸려가지고 <laughs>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완벽한 월동준비 끝!
써니는맑음.
주인이 놓아요. 그 빛을 다 갚도록 그를.
밤이 되었습니다. 난방 텐트에 점등을 했어요. 아, 너무 이쁘다. 왜 진작 난방 텐트 할 생각을 못했나 모르겠어요. 여기서는 그냥 전기장판 싼 걸 쓰니까 꼭 자고 나면 목 마르고 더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전기장판을 안 써보려고 난방 텐트를 장만했습니다. 아, 이거는 크리스마스 그 장식 그건데 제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
뿅!